전 세계 최대 전자상거래 기업 아마존이 시장 전망치를 상회하는 일 분기 실적을 발표했습니다. 그러나 실적 발표 이후 아마존 주가는 하락했습니다. 그 이유는 바로 아마존의 클라우드 사업인 에이더블유에스였습니다. 아마존의 매출은 대부분 전자상거래 사업에서 발생하지만 이익을 대부분 안겨주는 사업은 클라우드 사업입니다. 따라서 실적 발표에서 클라우드 사업 지표에 따라 주가가 큰 영향을 받습니다. 이번 분기 클라우드 매출이 십칠 퍼센트 증가한 이백구십삼억 달러를 기록했지만 시장 전망치를 소폭 하회했습니다. 다음 분기 가이던스 또한 시장 전망치를 하회하면서 주가 하락을 견인했습니다. 앤디 제시 씨이오는 관세 및 무역 정책과 경기 침체 우려 등 여러 요인으로 실적 전망이 변경될 수 있다고 말했습니다. 또한 현재 관세가 어디에서 언제 어떻게 될지 예측하기 어렵다고 말했습니다. 전 세계 매출 일 위를 기록하고 클라우드 시장의 선두를 달리고 있는 아마존. 여러분은 아마존의 이번 일 분기 실적을 어떻게 생각하시나요? 투자에 도움이 되셨다면 구독과 좋아요, 댓글 부탁드립니다.